쇼티 하나 사야지.
오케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야! 하야! 치료가 필요해! 치료를 안 샀구나. 마 heal을 안 사면 어떡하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차피 못 들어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1kill이라도 더 따자. 하야 하야! 아 까비! <laughs> 야, 그래도 쇼티로 2명 땄다. 어떻게 이런 총이 있냐? 발로란트 개발자 중에서 좀 이렇게 shotgun에 남다른 애정을 가진 개발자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.
막아보시지.
뭐야, 옆에도 있었어? 오딘? 오딘 별론데. 나 오딘 못 쓰는데. 이야! 아, 오퍼레이터! 까비. 아, 레이나 빨리 움직여. 뭐해? 또 레이나야? 레이나 또 너야? 아니, A 뚫었어!
지원이 필요하다. 지원이 필요하다.
아, 또 너야, 레이나! 와, <laughs> 어지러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또 레이나야. 또 레이나. 캐릭터를 삭제해야 돼 저거는. 저격 언급 조심해주세요. 밴될 수 있습니다.
장애물 제거. 제압한다. 적을 제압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무리 봐도 승리는 우리 끝 같군. 여기다가 바로 아포댕아 아뚜르르 아뚜 아원. Nice. 없고요. 이러면 B쪽으로 슬슬 가볼게요.
적군이 한 명.
시차. Nice! 여기다가 바로 이거 하나 날려주고요. 아, 차와! Nice! 스카이가 일단 오퍼로 제트 잘 땄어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 다음에 high mid에 있는 KO까지 우리 피니스가 스크르르 잘 땄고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다음에 last 사이퍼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대충 여기 언저리에 있어요. 여기 언저리 따러 가자. Nice! 가면 안 되겠는데? Nice. 저거 죽이자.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<laughs> 킬 개꿀. 일단 우리 팀이 방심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뒤로 돌고 있어요. 아하, 방심한 건 나였고. 두 명 나간 거야 상대? 상대 진짜 하기 싫겠다. 뭔 칼전이야. 빨리 끝내. 나 이거 지면 실버라고. 수도 일로와. 아, 초와, 아, 초와. 이것도 칼 아니냐? 일로와. 이거 맞으면 솔직히 죽자.
적을 제압한다. 적 제압 완료.
하야, 야야야, 이야, 쳐. 하야, 쳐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허, 이럴 줄 알았어. 이런 애가 있을 줄 알았어요. 한 명쯤. <laughs> 울팀 왜 이렇게 찌질하지? 야, 찌질이라니. 어? 게임 내 정당한 시스템, 오히려 칼전이 정당하지 않은 거야. 이걸 이겨야지 실버를 안 가는데 이거 지면 실버야. 어? 너가 내 간절함을 알아? <laughs> 어? 너가 내 간절함을 찌질함으로 말해. 나다! <laughs> 아, 좋아 좋아 좋아, 완전 좋아. 왜 16점밖에 안 오르냐? <laughs> 근데.